Band, bind, bound, bond, banner 이게 다 묶을 붕자, 붕대할 때 붕자와 관계가 있거든요. 한자가 좀 복잡해 보여도 요 실사자가 들어가면 다 묶다나 끈의 뜻이 있어서 bine하면 덩굴, 이바인도 덩굴, bind 하면 묶다, 붕대로 감다. 그래서 bound 하면은 묶인, 무엇 무엇 하게 되어 있는, 그 튀어오르다의 뜻도 있는데 그때는 이 반대 반자, 반동하다, 대티다 할 때, rebound, bounce, leaps and bound 하면 급격히 튀어오르는 게 leaps and bound죠. Bound에는 국경선이나 경계의 뜻도 있어서 boundary 또는 뭐뭐로 가는 길인, 가는 도중에 be bound for 하면 어디 어디 행의, a train bound for Paris 하면 파리행 열차, outward bound 하면 외국행에, 반대말은 homeward bound, inbound 본국행에, band 하면 끈, 헤어밴드, 뭐 악단도 있고 악대란 뜻도 있고, 그래서 bandwagon 하면 악대차, 유행, 시류, on the bandwagon 하면 인기가 있는, Band-Aid는 반창고, bandage, 붕대, contraband는 밀수, 밀매, 밀매품, 요 contra가 이게 카운터의 뜻이 있어서 반대로 묶여 있는 게 밀수품이죠. 리본 할 때 이 본드, 끈, 띠, 장식, 본드도 이게 붙이는 본드도 있지만 묶는 것, 끈, 유대, 결합, 결속의 뜻이 있죠. 접착제라는 뜻도 있고요. 그래서 bonding 하면 유대감, public bond 하면 공채, 국채, bonding time 하면은 부자간이나 동료간에 친해지기 위하여 갖는 시간, bondage 하면 농노, 노예, Human Bondage라는 유명한 소설 있죠. 인간의 굴레, 서머셋 모엄인가 작품인데요. 이 배너, 이건 기나 깃발, 기치.
뭐 이렇게 배너 광고라는 말도 있죠. 붕대처럼 기다랗게 이 유튜브 배너 광고. Banner bearer 하면 기수, 창시자, 깃발을 드는 사람이죠. Bandolier 하면 탄약, 탄띠. 이 번들 하면 묶음, 다발. Bunch 할 때 똑같죠. 여기다 붕대와 뜻 관련이 있고요. 이 bundle up 하면은 몸을 따뜻하게, 따뜻하게 감싸다. Abandon. Abandon의 A는 not의 뜻이 있고 band가 묶다인데 묶지 않고 버리다, 포기하다, 단념하다. 뭐 풀려있는 거니까 자유분방, 방종의 뜻도 있겠죠. Surrender, desert, forsake라는 뜻이 있죠. 혹은 뭐 간단하니까 각자 읽어보시고요. Abandoner 하면은 해성범 위탁자, 맡기는 사람. Abandonee 하면은 위탁을 받은 사람, 피위탁자. Unbind 묶은 것을 풀다. Unbound는 묶이지 않은. Unbounded 하면은 끝이나 한계가 없는. 이 boundary가 국경 한계니까 이 끝 한계가 없는. The boundary of science는 과학의 한계. Germany bounds on France 하면 독일은 프랑스와 국경을 맞대고 있다. 근데 abound는 이게 많다의 뜻이 있거든요. 풍부하다. 이 UND가 이 water랑 관계가 있는 말이라서 이건 water 할 때 다시 나올 거고요. Bandy 하면은 말을 주고받다, 공 타격 등을 서로 치다. Join together. Combine 하면 둘을 결합, 연합, 합동시키다, 겸하다. Combine으로 수확하다. 이 combine은 수확과 탈곡을 동시에 하죠. 둘을 합친 것이므로 combine. Combination. Combination operation 하면은 뭐 한미 간 군사연합작전 할 때. 캄보 하면은 햄버거 플러스 콜라. 이 미군 부대 PX 가면은 캄보라는 메뉴가 있는데 요 combi는 양복 위아래가 다르죠.
Bind는 묶는 거고, husband, 이게 house하고 플러스 band니까 남편, disband 해산하다. Vagabond 하면 방랑자, 유랑자. Moribund 죽을 운명에. 이 mori가 이게 죽음, mortal과 같은 말이잖아요. 그래서 죽음에 묶여 있는 거니까 죽어가는 죽을 운명에. 번지점프. 번지점프는 로프, 즉 붕대를 묶고 뛰어내리는 게 번지점프죠. Vine은 덩쿨, 요것도 포도 덩쿨이라 그랬죠. 포도나무 덩쿨은 이 붕대처럼 칭칭 감고 올라가죠. Vines around. Wither on the vine 하면 wither가 시들다 말라 죽다니까 줄기에서 말라 비틀어지는 거니까 일 계획 등이 중도에서 시들해지다, 흐지부지 되다. 이 vine이 들어가면 다 포도와 상관이 있어서 vinegar 하면 식초, vinegary 하면 식초 같은. 와인이 이게 포도주잖아요. 포도주는 요 W가 V가 두 개 겹친 거에 불과하고요. Wine and dine a person 하면 누구누구의 향응을 베풀다. 비닐 할 때 에틸 알코올에서 뽑아낸 것을 비닐기. 빈티지 하면 포도 수확기, 제조 연도. 이 포도주는 오래될수록 값이 비싸다고 그러죠. 그래서 오래되고 가치가 있는 명품의 뜻도 있고 또는 시대에 뒤진 이런 뜻도 있죠. Grapevine 하면 포도나무고, wind가 wind로 읽히면은 바람, 숨, 호흡, window 할 때 바람과 상관이 있죠. 그래서 windmill 하면 풍차, wind나 vent나 같은 제자 원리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invent, event, ventilate 하면 이게 통풍, 환기시키다.
이게 wind로 읽히면은 감다, 구불구불하다. 그래서 wind up 하면은 투수가 공을 던지기 전에 이렇게 감아 올리는 동작을 wind up이라고 그러죠. Unwind, 풀다, rewind, 다시 감다, whirlwind 하면 소용돌이, wander 하면 구불구불하게 방황하다, 헤매다. 이 wonder하고는 전혀 다른 뜻이죠. 이상 마치겠습니다.